시, 십이월 십이일, 그러니까 십이 십이 사태 <laughs> 그 날짜 떠오르는데 십이월 십이일, 오늘이 십칠, 십일월 십칠일이니까 어, 이제 한 이십 일, 아니 이십 일은 아니군요. 한 달에서 다섯, 닷새 빠지는 한 이십오 일쯤 뒤면은 그 십이월 이십이일이 예비 후보 등록 마감일입니다. 예비 후보 등록 마감일. 어, 그 우리나라 공직선거법 제육십 조에 보면은요, 그 예비 후보 등록 마감에 대한 여러 가지 이제 절차가 다 써 있습니다. 먼저 돈 내야 됩니다. <laughs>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돈 내야 됩니다. 기탁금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일정 득표율 이상이면은 돌려받는 돈. 그러나 예, 득표율을 십 퍼센트 겁니다. 그 이상, 어, 올리지 못하면 한 푼도 돌려받지 못하는 돈입니다. 후보 난립을 막기 위해서 이제 그런 걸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 아무튼 기탁금 내야 되고, 어, 그다음에 자기가 피선거권이 있는지를 밝혀야 되고 관련 서류를 내야 되고요. 그다음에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전과 기록, 전과 기록이 있는지 밝혀야 되고요. 그다음에 학력증명 내야 되고 뭐 이제 그런 겁니다. 어, 비례대표로 나가는 사람은 해당 없고요. 지역구, 전국에 이백오십삼 개 지역구가 있잖아요. 현행 선거법에 따르면 이제 거기에 나갈 지역구 후보들은 예비 등록을 해야 됩니다. 예비 후보 등록. 자, 그래서 정말 이제 선거, 선거가 본격적으로 가동이 되는데 문제는 선거법 개정을 해야 되잖아요. 지난번 선거 그토록 문제가 많았으니 이것을 어떻게든 손을 봐야 된다는 거에는 여야가 이론이 없습니다. 해기는 해야 되는데 그거 하라고 정치개혁특별위원회가 있는 겁니다. 정개특위, 네 글자로 줄여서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 정개특위가 지난 칠월 십삼일 열리고 난 다음에 지금까지 한 번도 열리질 않았어요. 국회의원이란 사람들이 이 모양입니다. 네 달이 넘도록 한 번도 열리지를 않았어요. 그런데 이제 어떻게든 뭐 선거가 무장무장 코앞에 다가오고 있으니 뭔가 하기는 할 겁니다. 원래는 일 년 이전에 그 선거 룰에 관한 것을 다 고쳐놓도록 돼 있는데 법을 지키면 국회의원이 아니죠. 법을 안 지켜야 한국 국회의원 맞습니다. <laughs> 역설적으로. 아무튼 이제 그래가지고 뭐 이달 말 다음 달 초 이전에는 어떻게든, 그러니까 예비 후보 등록 마감 이전에는 뭔가 어, 선거제도를 좀 고쳐 놓을 것 같습니다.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지난번 선거제도는 준연동형 비례대표제 해가지고 너무 복잡해서 이거 제대로 이해하고 있는 사람 국회의원들 중에서도 몇 명 안 될 겁니다.
이렇게 복잡한 건 사실은 속임수인 겁니다. 국민들 속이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이 준연동형 비례대표제는 실패한 선거제도입니다. 망해버린 선거제도입니다. 나라를 망하게 만든 망국 제도가 바로 지난번에 준연동형 비례대표제였던 겁니다. 다른 복잡한 얘기는 다 걷어내버리고 취지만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준연동형, 그러니까 준자도 떼버리고 복잡하니까 연동형 비례대표제라는 건 뭐냐? 지역구에서 한 석도 당선이 못 된다 하더라도 정당이 득표율이, 전국적인 정당 득표율이 삼 퍼센트가 넘으면 국회 의석을 주자, 이겁니다. 왜 그렇게 할까요? 그렇습니다. 국민의 다양해진 의견을 다 국회에 반영하기 위해서는, 그러기 위해서는 그 의석을 소수 정당에게도 원내에 진출할 수 있도록 제도적으로 보장을 하자. 그래서 국민의 삼 퍼센트가 관심을 갖는 정당이 있으면 그 정당에도 금배지 다는 국회의원이 나오도록 하자라는 취지인 겁니다. 가령 환경 문제에 관심이 많으신 국민들이 계시다면, 그리고 그 퍼센테이지가 삼 퍼센트가 넘는다면 환경당이 국회에 자기네 대표자를 진출시킬 수 있도록 하자, 이런 취지인 겁니다. 가령 한국은 핵무장을 해야 돼. 그래서 핵무장 추진당이라는 당을 누가 만들었다고 해보겠습니다. 한국은 반드시 핵이 있어야 된다. 여기에 절대적으로 찬성하는 국민이 삼 퍼센트가 넘어서 이 정당의 비례대표 표를 주면 그 당도 핵무장을 주장하는 그 국회의원을 한 명이든 두 명이든 세 명이든 다섯 명이든 열 명이든 원내에 진출시킬 수 있도록 하자, 이런 겁니다. 제가 예를 그냥 이렇게 들었을 뿐인데 핵무장 추진단, 추진당 혹은 뭐 환경당. 그런데 그런 취지로 시작을 했는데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 이천이십 년 사월 십오일에 치러진 그 선거, 그 선거 말하는 겁니다. 그런 취지로 선거법을 바꿨는데요. 그 선거법을 바꾸는 과정부터가 매우 지저분했지요. 공수처 설치와 이 공직선거법 개정, 이거를 엿바꿔 먹기식으로 더불어민주당과 정의당이 거래를 해가지고 그게 이제 둘 다 이렇게 통과가 된 거였지 않습니까? 그래서 공수처가 생겼고 공직선거법이 준연동형 비례대표제로 바꿔진 겁니다. 그런데 지금 말씀드렸던 소수 정당의 원내 진입을 장려하고 보장해 주기 위해서 만들었던 그 준연동형 비례대표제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 결과는 어떻게 됐느냐?
소수 정당은 다 진입을 못했습니다. 어떤 정당이 진입을 했느냐? 위성정당, 꼼수정당, 시민당 이런데, 열린민주당 이런데, 나중에 더불어민주당하고 다 합당해버렸죠. 그러니까 결과를 놓고 봤더니 결국은 소수정당의 원내 진입 어쩌고저쩌고 했던 말은 어디론가 다 사라져버리고 없고, 결과물을 봤더니 더불어민주당 백팔십 석이라고 하는 슈퍼 공룡당이 출현한 겁니다. 아름다운 동물농장을 만들어서 코끼리도 살고 사자도 살고 호랑이도 살고 개도 살고 돼지도 살고 닭도 살고 참새도 살고 이렇게 작은 참새에서부터 코끼리까지 다 모여 사는 조화로운 동물농장을 만듭시다 라는 취지로 시작됐던 준연동형 비례대표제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를 봤더니 그런 작은 동물들, 그건 어디론가 전부 다 사라져버리고 없고 슈퍼 공룡 한 마리가 활개를 치고 다니는 그런 쑥밭으로 만들어 버리는 그런 동물농장이 탄생했던 겁니다. 그래서 그 선거제도는 망해버린 선거제도, 있어서는 안 됐던 선거제도, 실패한 선거제도인 겁니다. 그래서 이걸 손을 봐야 되는 겁니다. 지금. 이제 그래서 지금 어, 국민의힘에서는 예전 방식으로 돌아가자. 병립형 비례대표제로 돌아가자. 이런 입장인 거고요. 그다음에 더불어민주당은 아직 입장을 정하지 않았어요. 이달 말쯤 입장을 정하겠다 하는데 분위기를 보니까 더불어민주당 분위기는 뭐냐? 거기는 그렇습니다. 준연동형 비례대표제를 그냥 놔두자. 왜? 자기네들이 어마어마하게 재미를 봤거든. 백팔십 석이 나오던 애는. 대신에 위성정당을 만들지 못하도록 뭔가 방, 이, 그런 견제장치를 만들어 놓자 이런 겁니다. 예컨대, 예컨대 지난번에 시민당이나 뭐 열린민주당처럼 선거가 끝난 이 년 이내에 더불어민주당하고 합당을 하게 된다면 그때 엄청난 불이익을 주도록 하자. 국고보조금을 오십 퍼센트 이상 뭐 환수를 해버린다든지 이런 식으로 말이죠. 근데 여기에 대해서 국민의힘이 헛소리 말아라. 그건 역시 꼼수다. 그건 역시 뭔가 빈틈을 구멍을 노리고 뭔가 또 획책하지 않을 것 같냐 하는 애들이 이제 이런 겁니다.
그나저나 지금 정개특위 여기 빨리 일을 해야 되지 않으면, 만약 지금처럼 그냥 손 놓고 가만히 있으면 될 대로 되라지 하고 있으면 이제 예비 후보 등록 마감이 다음 달 십이일에 있을 예정인데 그때쯤 돼서 이대로 그냥 가버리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지난번 이천이십 년 사월 십오일 날 치러졌던 그때 선거 때 비례정당이 몇 개나 있었던 것 같습니까? 여러분 기억에. 서른다섯 개가 있었습니다. 서른다섯 개. 비례정당만 서른다섯 개. 시민당, 열린민주당, 뭐 국민의힘 쪽에서도 있었습니다. 물론. 이번에 그렇게 되지 말란 법이 있을 것 같습니까? 천만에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이대로 놔두면 이제 그때보다도 훨씬 더 많은 비례정당, 꼼수정당, 위성정당, 참칭정당. 참칭이라는 건 뭐냐? 임금도 아닌 자가 스스로 임금이라고 일컫는 것을 참칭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분수가 안 되고 자격도 안 되는 자가 뭐뭐 자기가 그런 자격이 있는 것처럼 떠들고 다니는 것을 참칭이라고 하는데요. 국민의힘하고 아무 상관없는 누군가가 나서가지고 어 나는 국민의힘하고 자매정당이 올시다. 나는 윤석열 대통령과 그 뜻을 같이 하는 정당이 올시다. 이렇게 나서는 당, 이런 것들이 참칭정당인 겁니다. 더불어민주당도 마찬가지. 나는 더불어민주당과 우리는 sister party, 다 자매정당입니다. 이러면서 이게 이제 참칭정당이고, 그때 이제 모정당, 마더 파티, 이 엄마 정당에서는 아, 그 당은 우리하고 상관없어 이렇게 말하기에 바쁘게 만드는 이제 그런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는 겁니다. 참칭정당이라는 그런 거고, 위성정당을 또 여러 개 만들 수도 있고, 꼼수정당 나중에 다 다시 합당해버리고, 그래서 국민들로 하여금 뒤로 벙찌게 만들고, 국민들 속임수입니다. 이게 아 다른 복잡한 말 필요 없습니다. 국민들 속이는 짓거리입니다. 설명하기가 매우 복잡한 선거 방식은 국민을 속이기 위한 겁니다. 저는 한마디로 그렇게 규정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그런 일이 절대 벌어져서는 안 되는 일이 또 벌어질 수밖에 없는 일이 벌어지는 겁니다. 무슨 일이냐? 최강욱. 지금은 국회의원이 아니죠. 국회의원직 박탈됐죠. 대법원에서 유죄 판결이 나가지고 조국 전 법무장관 아들한테 가짜로 인턴 확인서 내준 것이 대법원에서 징역 집행유예 확정 판결에 나서 의원직이 박탈돼 버렸습니다. 그래서 최강욱 전 의원인데요. 이 사람이 바, 바로 그 위성정당 출신입니다. 위성정당 출신입니다.
그 다음에 청담동 뭐 새벽 세 시까지 대통령과 법무장관이 술 먹었다는 대표적인 우리나라 현대 정치사에 오래오래 기억될, 기억될 그 가짜뉴스 거짓말로 이 우리나라 국민들을 너무나 혼란스럽게 만들었던 김의겸 역시 비례정당 출신입니다. 그 다음에 위안부 할머니한테 갈 돈을 사사로이 이리저리 횡령하고 막 전용하고 했던 그런 혐의로 오랫동안 국민들을 혼란에 빠뜨렸던 윤미향, 이 사람 역시 비례정당, 그 꼼수정당 출신입니다. 그래서 지금 하는 말이 이런 말이 정가에서는 나돌고 있는데요. 최미겸은 안 된다. 최미겸. 이대로 놔두면 제이의 최미겸, 제삼의 최미겸이 어마어마하게 탄생할 가능성이 있다. 극단적 성향을 가진 국회의원이 탄생할 것이다. 그게 최미겸, 최강욱, 미, 윤미향, 겸, 김의겸. 제 말이 아닙니다. 제가 만든 말이 아니고요. 오늘 조선일보 보면 그게 나와 있습니다. 최미겸, 최강욱, 윤미영, 윤미향, 김의겸 안 된다. 이제 그런 와중인데 그러나 사태는 지금 매우 심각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어, 조국, 송영길, 추미애, 어, 이 세 사람이 예, 비례 신당을 만들 가능성이 높다. 지금 이렇게 돼 있습니다. 어, 조국 같은 경우에는요, 여러분 지금 그 자기가 쓴 책 디케이의 눈물인가 이거 가지고 지금 전국 돌면서 지금 북 콘서트 하고 있죠. 엊그제 경남 양산에 가서 거기서 이제 평산 책방에서 이 사인회도 하고 뭐 문재인 전 대통령하고 사진도 찍고 했는데 십이월 사일 날은 광주 광역시를 가겠답니다. 그런데 조국의 고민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뭐냐? 조국은 지금 더불어민주당 당원이 아닙니다. 따라서 새로운 당을 만들겠다는 건데 그러면 지역구 출마를 할 것 같냐? 지역구가 마땅치 않습니다. 뭐 광주 얘기도 나오고 있고요. 경남 양산 얘기도 나오고 있고 자기 고향 부산 얘기도 나오고 있고 그다음에 서울대학교가 있는 서울 관악갑 이렇게 네 군데 얘기가 자꾸 나오고 있는데 네 군데나 얘기가 나오고 있다는 것은 그렇습니다. 갈 곳이 마땅치 않다는 뜻입니다. 그다음에 송영길 인천 계양을 해서 다섯 번 국회의원에 당선됐고 인천시장까지 했습니다. 그러니까 인천이 텃밭입니다. 근데 그 텃밭을 이재명한테 줘버렸잖아요. 그러면 이재명이 지금 와서 아이고 송영길 전 대표님 제가 예, 그동안 보궐선거에서 국회의원 배지 달고 예, 체포 동의안 뭘 비롯해서 여러 가지 방탄조끼 노릇을 잘했습니다. 이제 돌려드리겠습니다. 인천 계양을.
송영길 선배님이 가져가시죠. 천만에 지금 이재명 인천 계양을 그 지난번에 뉴스 나왔잖아요. 돌아다니면서 주민들하고 사진 찍고 그리고 저 유튜브로 생중계하고 있습니다. 인천 계양을에 나온다는 뜻입니다. 인천 계양을에 나온다는 뜻입니다. 비례대표 이 번 받는다면 몰라라. 인천 계양을 나온 재출마. 그래서 인천 계양을 해서 보궐선거 영 점 오 선이 아니라 나도 당당하게 그냥 총선에서 당선될래. 지금 그러고 있는 겁니다. 죄지은 범죄자, 범죄자들. 이재명 그 롤 모델로부터 범죄를 저질렀을 때, 재판을 받을 때, 유죄 판결에 나올 때 금배지가 얼마나 중요한 것을 누누이 제삼, 제사 확인했던 겁니다. 만약 이재명이 금배지만 달고 있지 않더라도 벌써 지금 감옥에 들어가 있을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 사람들 많잖아요. 그런데 금배지를 달고 있던 덕에 지금 당대표를 계속하고 있는 겁니다. 그걸 보고 송영길 돈봉투 사건의 주역, 그다음에 조국, 뭐 그 저 저 감찰 무마와 그 자녀 입시 비리 해가지고 징역 이 년 선고받았잖아요. 조국하고 송영길 여기에 국회의원 배지가 달리는 순간 이 사람들이 감옥에 들어갈 확률은 점점점 낮아진다. 본인들은 그렇게 믿고 있는 겁니다. 그걸 이재명한테서 봤거든요. 그래서 이제 죽으나 사나 국회의원의 그 배지를 달기 위한 뭔가 길을 모색하려고 할 텐데 송영길 역시 지역구가 마땅찮은 겁니다. 서울로 가자니 서울 어디로 갑니까? 인천 계양을은 이재명한테 뺏겼죠. 그러니까 결국은 그렇습니다. 비례신당 만들어서 거기서 비례대표로 당선이 되는 것. 추미애도 마찬가지입니다. 서울 광진 거기 고민정한테 줬잖아요. 고민정 또 나오려고 지금 털을 차근차근 닦고 있는데 고민정 일로 와봐, 내놔, 다시 내가 나갈 테니까. 이러긴 좀 면구스럽지 않습니까? 후배한테, 까마득한 후배한테. 그래서 추미애도 이제 자기 지역구를 골라봐야 되는데 어디로 나갑니까? 만만한 데가 한 군데도 없거든요. 그리고 민주당 강세 지역은 이미 거기에는 오랫동안 공을 들여온 당협위원장들이 다 있고, 그래서 그런 자리를 빼앗아서 다시 차지하기 위해서는 어마어마한 잡음과 갈등이 불가피한 겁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국회의원이 될 수 있는 이 조추송, 조국, 추미애, 송영길한테는 그렇습니다. 비례신당이 제격인 겁니다. 그래서 이제 비례신당 만들겠다고 하는데, 그러면 이렇게 국회의원 배지를 만들기 위한 전략으로 조, 추, 송만 지금 머리를 굴리고 있느냐? 아닙니다. 그렇게 하는 사람이 전국적으로 한 이삼천 명 될 겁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비례신당이 서른다섯 개였다면 이번에는 칠십 개, 백 개쯤 될지도 모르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걸 막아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그거 막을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그거 막을 수 있을까요?
어, 송영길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을 견인할 수 있는 정당이 필요하다. 조국 전 장관과 함께할 수도 있다. 어, 본인은 민주당을 견인한다. 견인한다는 게 앞에서 끌고 간다는 거죠. 송영길 자기가 민주당을 앞에서 끌고 갔다는. 민주당에 있는 현역들은요, 송영길 제발 가까이 오지 마. 어. 당신 가까이 오는 순간 우리 의석 떨어지는 소리가 들려. 제발 좀 오지 마. 그런데 본인 입으로는 자기가 견인하겠다는 건데, 아무튼 뭐 자기네들끼리 뭐 견강부에서 무슨 말 하든 그 관계없이 그 다음 말이 중요한 건데 송영길과 조국 함께하겠다. 노골적으로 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다음에 조국 이미 말했지 않습니까? 비법률적 방식으로 명예를 회복하겠다. 비법률적 방식으로 명예를 회복하는 게 어떻게 하는 거예요? 죽창 들고 지리산 속으로 들어가겠다? 제가 이렇게 비웃은 바 있지만은, 그런데 이거는 출마하겠다는 겁니다. 어떻게 출마를 해? 누가 오라는 곳이 있어? 지금 조국 오기를 기다리면서 상 차려놓고 와서 수저만 들고 오세요. 그런 데 있어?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비례신당 만들겠다는데 이런 이해관계가 맞아떨어져서 조국과 송영길 그리고 추미애 함께할 가능성이 있다. 지금 이제 이렇게 보는 것이지요. 어, 그래서 어, 이제 지금 현행 제도가 그냥 그대로 준연동형 비례대, 비례대표제가 그대로 갔을 경우에 역시 더불어민주당의 그 유리한 국면이 펼쳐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지금 국민의힘은 어떻게든 이제 이것을 예전 방식으로 다시 돌아가거나 아니면 어, 준연동형에서 준연동형을 빼고 권역별 뭐 비례대표라든지 또 새로운 방식을 모색을 하든지, 아무튼 지금 여야가 시급하게 에, 이마를 맞대고 상의를 해야 될 게 바로 이, 이 선거제 개편에 관한 건데, 에, 글쎄요. 다음 주, 뭐 다다음 주 뭐 어떤 변화가 있을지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지금의 선계, 선거제도, 준연동형 비례대표제도, 이것은 원래 취지는 소수정당, 국민의 다양한 의견을 국회의사당에 다 반영을 시키기 위해서 소수정당의 원내 진입, 그 소수 중에서 또 의석수가 많아지면 교섭단체도 될 수 있게 제삼 당을 만들기 위한 뭐 이제 이런 그런 아름다운 취지였는데, 결과를 나중에 뚜껑을 열어보니 아름다운 취지는 고사하고 툭하면 강행처리, 툭하면 탄핵, 툭하면 해임건의안, 뭐 이런 일만 일삼고 있는 고집불통 슈퍼 공룡 한 마리가 동물농장을 휘젓고 돌아다니고 있는 그런 결과가 된 겁니다. 정말 유권자들이 이제 밝은 눈으로 정신 똑바로 차리지 않으면 이 제이의 공룡이 나올 수도 있는 겁니다.